자, 여러분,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이천이십이 년 삼성화재배 대진 추첨식이 끝이 났습니다. 아, 일단, 일단 표부터 한번 보실까요? 삼십이 강전 대진표 한번 쭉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렇게 양쪽 이틀에 걸쳐 나눠서 진행이 되고요. 이번 삼성화재배는 온라인 대국으로 치러집니다. 자, 매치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와일드카드를 받았던 오유진 선수가 이치리 키료, 한우진이 시자이안, 신민준이 양딩신, 금지우가 시화호왕, 이창호 탄샤오, 김지석 자우천이, 유호성 탕웨이싱, 신진서 미팅. 자, 그리고 이십팔 일이에요. 다음날 펼쳐지는 삼십이 강전. 최정 사다아츠시, 자, 권효진 남자기사죠. 나카무라 스미레, 이 일본 와일드카드를 받은 나카무라 스미레 선수와 만나게 됐고, 강동윤 판팅위, 또도! <laughs> 박정환 커제, 박정환, 변상일 당이페이, 와, 원성진 굿즈아오, 이형진은 여자, 여자기사인 위즈잉, 그리고 김명훈 리시에나오. 와, 야, 여기, 여기 예술인데요. 박정환 판팅위, 아니, 아니, 강동윤 판팅위, 박정환 커제. 아, 진짜 당이페이 원성진, 굿즈아오, 와. 그러니까 강동윤 판팅위, 박정환 커제, 변상일 당이페이. 아, 여기가 거의 죽음의 조인데. 자, 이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매 라운드 종료 후 재추첨입니다. 여기 써있죠. 매 라운드 종료 후 재추첨. 자, 삼십이 강전 방금 추첨이 끝났어요. 일단 야, 박정환 커제가 첫 판에 만났습니다. 와, 이거는 뭐 글쎄요. 두 선수에겐 좀 불운이고, 아, 아, 일단 대박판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예, 대박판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자, 일단 한번 차근차근 한번 볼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은 신진서 선수는 미위팅을 만났고요. 박정환은 커제. 아니, 물론 뭐 손쉬운 상대는 한 명도 없지만, 아, 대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대진운이 한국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신민준, 양딩신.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붙었어? 아, 이거는 한국, 중국 모두 그렇게 대진이 좋다고 볼 순 없고 그냥 빅카드가 너무 많이 붙었습니다. 일단 오 대오 승부만 봐도 신민준, 양딩신, 그리고 김지석, 자우천이, 신진서, 미위팅, 강동윤, 판팅위, 박정환 커제, 변상일, 당이페이, 원성진, 굿즈아. 와, 여기 뭐 김명훈, 리시아나오까지. 한국의 지금 주력 전력들이 중국의 주력 전력과 만났어요. 완전히 그, 예, 이건 거의 그냥, 아, 맞불 작전, 예, 제대로 붙었습니다. 삼십이 강전이 진짜 빅카드가 너무 많네요.
자, 이십일 날 오늘입니다. 오늘 오전에 펼쳐진 대진 추첨식이 이제 결과가 나왔고요. 어, 참가 선수가 많은 국가인 한국, 중국, 일본, 대만 순으로 진행이 됐고, 자, 삼십이 강전은 이틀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아, 방금 알려드린 대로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나눠지고요. 이번 삼성화재배 정말 예, 번개불에 콩 볶듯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이십칠 일부터 시작돼서 십일월 구일이면 삼성화재배 우승자가 나오게 돼요. 아, 아주 화끈한, 예, 스포츠다운, 예, 대회 방식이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단판으로 사 강까지 쭉 펼쳐지고요. 결승은 삼 번기, 십일월 칠일부터 삼 번기로 챔피언을 탄생시킵니다. 자, 삼성화재 해양보험이 후원하고 중앙일보가 주최하는 삼성화재배 우승 상금은 삼억, 준우승은 일억이고요. 사 강 진출자에겐 오천, 팔 강 진출자에겐 이천오백, 십육 강 천이백오십, 그리고 본선 진출자 전원, 그러니까 뭐 탈락을 하더라도 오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와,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 삼십이 강전 시월 이십칠일부터 펼쳐지는 십, 어, 삼성화재배 삼십이 강전. 자, 여러분, 신진서 미위팅, 강동윤 신민, 아니, 강동윤 판팅위, 신민준 양딩신, 그리고 박정환 커제가 만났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자, 삼십이 강전 대진 상대, 상대 전적만 짤막하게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신진서 미위팅, 아, 신진서가 열세 번을 둬서 팔 승 일 무 사 패, 팔 승 일 무 사 패입니다. 아, 최근, 가장 최근 성적 신진서가 승리를 거뒀다. 예, 최근 다섯 경기만 해도 사 승 일 패로 신진서가 앞서고 있다. 예, 팔 승 일 무 사 패로 앞에 있고요. 신민준 양딩신, 신민준 양딩신. 아, 이거가 궁금하긴 한데 신민준 양딩신 짤막하게 보고 오겠습니다. 자, 육 전 일 승 오 패. 아, 신민준 선수가 양딩신한테는 많이 밀립니다. 자, 여섯 판 둬서 일 승 오 패. 일 승 오 패. 빠르게 지나갈게요. 빠르게. 강동윤 판팅위. 강동윤 판팅위는, 어, 제가 알고 있어요. 삼 승 이 패일 거예요. 삼 승 이 패. 자, 삼 승 이 패. 얼마 전에 이겼기 때문에 삼 승 이 패. 그렇죠. 강동윤이 삼 승 이 패로 앞서 있고, 바로 얼마 전에 농심신라면배에서 정말 완승, 예, 강동윤 명곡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둔 기억이 있죠. 자, 그리고 누가 있었죠? 어, 시-, 박정환 커제. 박정환 커제. 박정환 커제는, 아, 많이, 진짜 많이 뒀어요. 두 기사 어, 엄청 많이 뒀는데 참 오래간만에 두는 것 같습니다. 예, 스물여덟 번 둬서 십사 승 십사 패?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십사 승 십사 패. 박정환 커제 십사 승 십사 패. 와, 진정한 라이벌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커제 구단이 이겼네요. 최근 다섯 경기만 해도 삼 승 이 승 삼 패. 박정환 기준으로. 와, 아, 진짜 라이벌은 라이벌입니다. 예, 가장 최근에 둔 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이니까 거의 일 년 만에, 예, 일 년 만에 대국을 하네요. 일 년 만에. 두 기사의 대결 십사 승 십사 패에서 스물아홉 번째 만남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죠? 어디였죠? 기억이 안 나, 갑자기.
B카드가 하나 더 있었는데. 아, 아, 변상일 당이페이. 예, 변상일 당이페이까지만 보고 오겠습니다. 변상일 당이페이. 자, 변상일, 변상일 당이페이. 당이페이까지 한번 보죠. 당이페이까지. 아, 이 승 이 패. 이 승 이 패에서 다섯 번째 만남이네요. 이 승 이 패에서 다섯 번째 만남. 야, 진짜, 예, 매판, 그러니까 한 판도 뭐, 그, 쉽게 이길 수 있는 판이 없는데, 자, 삼십이 강전 시월 이십칠일부터 펼쳐지는 이천이십이 년 삼성화재배 월드바둑 마스터전, 어, 정말 빅카드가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 선수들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대진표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